때는 1939년 대구야. 한 소년이 있었지. 이름은 김상길. 나이는 14살이야.
14살이면 이제 뭐 해야 돼?
중학교를 가야 나이겠죠?
맞아. 14살이 된 상길이는 중학교를 가야 되잖아. 그런데
그런데 1939년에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
일제강점기 시대 아닐까요?
맞아. 일제강점기였어.
1923년에 일제가 실업인들을 양성하기 위해서 학교를 만들었는데 이 학교가 그 당시에 대구 상업학교였어. 대구 보통학교를 졸업한 상길이가 중학교에 가야 되니까 상길이 아버지가 상길이를 대구 상업학교로 보낸 거야.
그래서 이제 상길이의 학교 생활이 시작된 거지. 그런데 이 학교는 일제가 만든 거잖아.
그러니까 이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은 창씨 개명을 해야 했어. 그리고 아침마다 조례 때 황국신민서사를 외워야 했지. 황국신민서사가 뭔지 알아?
역사 시간에 들어본 것 같긴 한데 무슨 일제, 우리는 일제의 백성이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읽는 거 그거로 들었던 것 같아요.
공부 열심히 했네. <laughs> 1937년 조선 총독부가 만든 것인데 여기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냐면 우리는 대일본 제국의 신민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합하여 천황폐하에게 충을 다합니다. 뭐 이런 정말 아주 굴욕적인 내용이 담긴 말을 암송하는 것뿐만 아니고 각 교실 정면에 서약 액자를 걸어서 교실에 출입할 때마다 경례를 하게 했대.
그러니까 상길이는 우리의 태극기가 있는데도 일본 국기에 절해야 하는 현실이 너무 불만스러웠던 거지. 그런데 그건 상길이뿐만이 아니었어.
학교 내에서는 상길이 말고도 거기에 불만을 품은 학생들이 많이 있었던 거지.
그리하여 1942년 4월 20일 단장 이상호를 중심으로 10대들의 비밀 결사 조직이 만들어져. 그 조직 이름이 TKD.
바로 태극단이야.
상길이도 이때 초기 회원으로 관방국장에 선임이 돼. 그렇게 만들어진 태극단. 이 태극단은 뭘 했을 것 같아?
독립운동 단체였다고 들은 것 같아요.
무술을 배우거나 총 쏘는 그런 걸 하지 않았을까요?
놀라지 마. 학생들이 한 건
폭발물 제조법 연구였어. 태극단의 목적은 대구 신사 폭파 계획이었어.
이 계획에 동참한 학생들만 20여 명이었는데 이들은 동지간의 민족의식을 고취하고 체력 단련과 군사학에 관한 다양한 지식을 공부했어. 심지어 중국으로 망명하여 항일투쟁을 하겠다는 계획도 세웠대.
그런데 이 계획도 얼마 못 가서 실패하고 말았는데 바로
밀고가 있었던 거지.
1943년 5월 27일 수업이 한창일 때 일본 형사 고다마라는 사람이 갑자기 학교로 들이닥친 거야. 김상기로 나와! 그러고는 다짜고짜 수갑을 채우더니 수업을 듣고 있던 상길이를 체포해버리는 거지.
형사가 교실에 들어가지고 수업 도중에 내가 끌려갔어요. 끌려간 게 5월 27일에 붙들려간 걸로 기억이 납니다.
일본 형사들이 수시로 발로 차고 뺨을 때리고 정말 견딜 수 없는 엄청난 고문이 계속됐어.
그때가 17살, 18살?
지금 도연이 나이의 친구들이 너무 가혹한 고문을 무려 6개월 동안이나 감당을 해야 했던 거지.
그렇게 모진 고문을 받다가 후유증으로 옥사한 사람만 무려 4명. 그 후 재판을 받았고 단기 5년에서 장기 10년형에 처해져. 1944년 1월에 형을 선고받고 인천 소년형무소에서 옥고를 치르는데,
한 달, 두 달 시간이 흘러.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우리에게 광복이라는 그날이 온 거야.
1945년 8월 15일 광복을 맞아서 상길이는 집으로 다시 돌아오게 된 거야. 그러니까 무려 2년 2개월 만에 상길이는 자유를 찾은 거야.
지금 대구 상원고 총동창회 건물 뒤편에 가면 아주 특별한 곳이 있거든. 바로
태극단 기념공원. 들어봤어?
네, 가봤어요.
가봤어?
네.
보니까 어때?
뭔가 가슴이 아파요. <laughs>
태극단 기념공원에서는 태극단에서 활동한 훌륭한 선배님들의 넋을 기리기 위한 추모 행사가 매년 개최되고 있기도 하지. 그렇게 태극단의 이야기는 끝이 나게 됐어. 그런데 아까 태극단이 시작됐던 학교가 어디라 그랬지?
대구 상업학교.
맞아. 대구 상업학교라고 했지.
네.
광복 이후 상길이와 태극단 단원들은 성인이 되었을 거 아니야. 그런데 태극단 이후로 그분들의 뜻을 이은 후배분들 이야기가 또 있어.
사실 대구 상업고등학교에는 1924년부터 야구단이 있었어. 재창단된 1928년 10월 대구 춘계리그전 우승을 포함해서
각종 대회에서 훌륭한 성과를 거두었지.
음,
그리고 1930년에는 조선의 대표로 일본 원정에 나설 정도로 아주 아주 야구 명문으로 유명했어.
해방이 돼서도 야구단의 명맥은 끊이지가 않았지.
당시 대구 상업학교에 김종경 감독님이 계셨는데 바로 대구 상업학교의 체육선생님이었지.
그렇게 대구 상업학교가 해방 후에도 야구단의 전통을 지켰어. 그런데 사실 학교의 반대가 심했었거든.
근데 김종경 감독님은 자기 과수원까지 팔아서 대회 자금을 마련하게 돼.
와.
사비까지 털어서 아주 힘들게 참가한 청룡기 대회에서
과연 좋은 성적을 거뒀을까?
그래도 좋은 성적을 거두지 않았을까요?
그치. 결과는 청룡기 대회에서 진출을 하게 된 거야.
결승까지.
오. <laughs>
오, 영화같이. <laughs>
너무 좋은 결과지.
네.
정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진 거지.
오.
그런데 결승전에서 만난 상대가
전국적인 강호였던 부산 동래중학교였어. 하필이면 마지막 결승 상대가 너무 강한 팀이었던 거야.
그렇게 대구상업고등학교가 밀리고 있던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났어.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2대1의 승리를 거두게 된 거예요.
정말 그야말로 각본 없는 드라마가 따로 없었지. 그리고 우승에 이어서 바로 제2회 전국 학도대회에도 출전을 하게 되는데
청룡기 대회가 끝나고 바로 참여해야 돼가지고 야구단은 계속 서울에 머물게 되지.
1950년 6월 3일은 전국 학도대회가 개막을 하게 되고 대구 상업학교는 1회전을 부전승으로 통과하면서
준결승전에 진출을 하게 되고 그 준결승전 상대는 바로 청룡기 대회에서 결승을 치렀던 동래중학교인 거야.
바로 리벤지 매치가 열리게 된 거야.
선수들이 얼마나 서로 긴장을 했겠니? 어? 그렇게 양 선수들은 긴장감으로 대회를 준비하게 되었어.
그런데 준결승전을 치르는 그날 어마어마한, 정말 어마어마한 사건이 벌어져.
1950년 6월 25일
6.25 전쟁이 터졌던 거야. 결국 준결승전 경기는 열리지 못하게 됐고, 그래서 당시 학생들은 서둘러서 대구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지.
6.25 전쟁. 누가 침범했지?
북한이요.
그렇지, 북한이.
북한의 기습 남침에 파죽지세로 낙동강까지 내려오는 위기 상황이 벌어지게 된 거야.
낙동강 방어선이 뚫리면 어떻게 될까?
북한에게 다 점령당하지 않을까요?
대구뿐만 아니라 부산까지 함락될 수 있는 엄청난 위기가 온 거야.
부산 그리고 대구 거리 곳곳에 붙은 격문이 있어.
조국을 사랑하는 학도여. 조국의 운명은 학도의 손에 달려있다. 김석원 장군의 휘하로 달려라.
이런 상황 속에서 대구 지역 19개의 학교에서 약 2천여 명의 학도병이 징집이 돼.
그리고 그 학도병 중에서 야구대회에 나갔던 선수들도 그라운드를 밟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자진해서 학도 의용군으로 참전을 했던 거야.
당시 학도병으로 참전한 야구부원은 주장 박상호, 삼루수 이문조, 우익수 성나홍. 당시 어린 나이에 학도병이 된 그들의 심정은 어땠을까?
너무 너무 무서웠을 것 같아요.
지금 나이대랑 비슷한, 그치?
네, 맞아요.
나 같아도 너무 두렵고 무서웠을 것 같은데
네.
정말 제대로 된 훈련이나 뭐 보급도 없는 그런 정말 최악의 상황 속에서 군번 없는 군인으로 이들은 바로 낙동강 방어선 전투에 학도병으로 투입이 된 거지.
야구 배트 대신에 총을 들고 말이야.
그리고 1950년 8월 1일부터 9월 24일까지 장장 55일간의 전투가 이어졌어.
그렇게 전쟁에 학도병으로 참가했던 학생들 이름 기억나?
어,
박상호, 이문조, 성나홍.
아, 네.
안타깝게도 모두 전사를 하셨어.
주장 박상호 선수의 시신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수습하게 되었는데
이문조 성나홍 선수의 유해는 아직까지도 찾지를 못했지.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역사인 거야.
그 당시에 대구 상업학교 재학생 중에서 50여 명이 참전해서
공식적으로 파악된 전사자만 20명 정도야. 이들의 숭고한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는 거야.
그리고 대구 상원고 총동창회 건물 안에는 이렇게 위대한 선배님들의 기록과 유품이 전시되어 있어.
전사하신 3명의 선수 기록은 1933년 한국 야구사.
또 2001년 홍순국 선생님이 집필한 한국 야구 인명사전에도 실려 있어.
그런데 이분들이 언제 태어났고 또 어떻게 한국 야구에 헌신했고 어떻게 전사했는지에 대해서는 기록이 좀 부족해.
그렇게 사람들에게 잊혀질 뻔한 역사를 개교 100주년 사업으로 수면 위로 끌어올리게 되었어.
바로 대상 역사관을 만들게 되면서 그간 본교 교실에 전시돼 있었던 학도병 관련 자료를 새로 정리를 한 거야. 이로 인해서 5만 명의 동문들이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어. 그래서 발견한 게 바로
이 사진이야.
여기 낡은 흑백 사진 보여?
네.
이게 당시 야구부의 사진이야.
전쟁 중에 청룡기 보존 비사가 1973년 조선일보 기사에 났어.
김종경 감독이 피난도 가지 않고 선봉처럼 지킨 거야. 참 고마운 분이지.
네.
그래서 우리가 계속 기억하고 환기해야 하는 거야.
잊혀진 것이지만 잊을 수 없는 것을 아느냐.
아직도 빛을 보지 못하는 학도병들의 기록과 자료들이 훨씬 많이 있어.
기록과 사진 자료를 지속적으로 발굴해 나갈 예정이고,
삼성 라이온즈 같은 경우에도 프로야구 홈경기에서 대구 상원학교 후배들이 시구하거나 묵념 같은 것을 하면서 돌아오지 못한 야구 소년 학도병의 넋을 기리는 추모 행사를 추진 중에 있어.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으니까 어때?
저희 학교의 선배분들이 너무 대단하신 것 같고, 저랑 지금 비슷한 나이대신데, 저였다면 그렇게 하지 못했을 텐데, 되게 용기 있고, 그런 분들의 희생으로 지금 저희가 이 학교에서 이렇게 바르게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는 마음이 들어요.
맞아, 맞아.
뭔가 가슴이 아프면서도 우리 선배님들과 예전 우리 학도병 분들 너무 존경스럽고 대단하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역사는 잊혀지지 않도록 계속 관심을 가지고
훌륭한 선배님들의 뜻을 받아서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이 할 수 있는 보답이지 않을까?